오늘은 별주부전에 나오는 용왕님과 토끼와 거북이를 주인공으로 만든 모하나 마음을 그리다 웹툰입니다.
별주부 있느냐? 오늘 너에게 명을 내리겠노라. 지금 바로 가서 토끼의 마음을 얻어오거라.
예, 용왕님 성심을 다하여 명 받들겠습니다. 토끼야, 내가 이리 원하오니 너의 마음을 나에게 줄 수 있겠느냐?
글쎄, 나는 그런 거 관심이 없어서 나의 마음은 집에 놓고 왔는데 어쩌지? 줄 수가 없어. 그냥 놀러 가야지, 룰루랄라.
끙. 저럴 수가. 안타까운 마음이군. 마음을 이렇게 잃어버리면 안 되는데 말이지. 마음은 집에 두고 다니는 게 아니야. 마음은 너와 함께 항상 같이 있으면서 선하고 지혜로운 생각을 준단다.
소중한 내 마음을 잃어버리지 마세요. 마음을 그리다 그림 심리상담.